오늘은 제가 악력기, 악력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예, 운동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악력기를, 악력기 그 횟수를 한번 백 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오십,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육십, 육십일, 육십이, 육십삼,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육십팔, 육십구, 칠십, 칠십일, 칠십이, 칠십삼, 칠십사, 칠십오, 칠십육, 칠십칠, 칠십팔, 칠십구, 팔십, 팔십일, 팔십이, 팔십삼, 팔십사, 팔십오, 팔십육, 팔십칠, 팔십팔, 팔십구. 아, 힘들다. 아, 이거 최대 기록 팔십구 개. 여러분들 몇 개 하시나요? 저 백 개 도전하려고 했는데 팔십구 개. 너무 힘들어요. 계속 하다 보니까 팔십구 개입니다. 그런데 이거 강도를 올리는 게 있더라고요. 예, 강도를 올리면 예, 점점 악력기 강도가 세집니다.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이 밖에 나가기 힘들 때 한 번씩 운동을 해주, 예, 심심할 때 한 번씩 운동하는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안녕.